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에게 대속물로 바쳐진 레위 지파가 담고 있는 그 은혜의 현실, 죽어야 할 자들이 안 죽고 하나님에게 바쳐지면 죄인들은 죽는 거예요. 근데 걔네들이 안 죽고 레위 지파가 대신 바쳐졌잖아요. 그죠? 이게 대속의 현실이란 말이에요. 은혜의 현실이란 말이에요. 아, 내가 저 레위 지파 때문에 산 거야. 이게 은혜의 현실을 자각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 은혜의 현실을 몸소 경험케 해주신 율법의 규례가 십일조였단 말입니다. 십일조는 이스라엘의 장자 대신에 바쳐진, 이스라엘 대신에 바쳐진 레위인들에게 내 대신 당신이 바쳐져서 거기서 일을 하는 걸 내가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거기 가지 않는 대신 당신이 거기 바쳐졌으므로 나에 상응하는 것을 당신에게 예물로 드립니다. 이게 십일조란 말이죠. 그래서 이게 레위인의 생활비가 된 거 아닙니까? 내 대신 바쳐진 누군가에게 내, 나에게, 나에 상응하는 속전이 바쳐지는 게 십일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나라는 하나님께 바쳐져서 죽어야 하는 나라는 존재의 속전으로 누가 드려졌어요? 예수님이 드려졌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십일조는 완성된 거란 말입니다. 이제 더 이상 속전을 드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왜 헌금을 하느냐? 보세요. 여러분, 예수가 우리를 위해 먼저 드려졌어요. 뭘로? 속전으로. 그러면 이 세상에서 제일 먼저 헌금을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이 제일 먼저 헌금을 하신 분이에요. 그걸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그 속전, 나를 위해 아들을 속전으로 헌금으로 바쳐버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맞습니다 하고 내 목숨과 같은 돈을 드리는 게 헌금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올바로 아는 사람은 헌금 같은 거, 십일조 같은 거 강요하지 않아도, 강조하지 않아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헌금해요. 우리 교회에서 헌금에 대한 설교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지만 다른 교회보다 헌금이 적지 않습니다. 왠 줄 아세요? 그게 나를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거란 말입니다. 은혜의 현실을 알았다라는 증거란 말이에요. 그것이요.
그럼 십일조 하지 않아도 되겠네? 예, 안 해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을 다 달라고 하셔요. 너 다 줘. 큰일 난 거죠. 아무튼 이렇게 레위인과 그들에게 바쳐졌던 십일조는 둘 다 공히 죽어야 할 장자들이었던 우리 대신에 하나님께 바쳐진 대속 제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던 것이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레위 지파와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상황과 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와 그로 말미암게 되는 하늘의 평광, 하늘의 안식을 읽어낼 수 있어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십일조의 이야기를 갖고도 우리는 거기서 예수의 은혜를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지, 뭐 록펠러처럼 십일조 열심히 했더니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더라, 사기치지 말라 그러세요. 십일조 꼬박꼬박 열심히 한다고 하나님이 여러분 록펠러처럼 부자 안 만들어줍니다.